아니, 보리수가 끝내주네. 보리수가 완전. 어우. 어우, 끝내주네. 잘 익었네, 완전.
막 쳤는데? 완전 푹 익었는데? 아이고, 저 밑에도 막. Oh my God.
어우.
근데 이게 막 지금 익는 거다.
아우, 너무 많이 익었어. 너무 많이 익었어.
응? 엄청 익더라.
보리수를 씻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쏟아 놓고 이런 식으로 다 씻어주세요. 물기를 뺀 보리수를 여기에다 담아주세요. 그러겠다 하고 설탕하고 섞겠습니다. 이게 보리수가 2kg, 설탕이 2kg 200입니다. 섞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담아주세요. 이렇게 다 넣고 막판에 설탕으로다가 뿌려주세요. 이렇게 설탕을 섞을 때 다 넣지 말고 남겨 놓으세요. 좀.